다윗의 실수. 남녀 간의 사랑은 사랑한다라는 사랑 고백을 수천 번 하더라도 마지막에 헤어지자라는 한마디에 끝나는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경험하셨겠지만 이건 남녀 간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에 다 해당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한다는 고백만 안 했지 우호적으로 한평생 지내는 관계도 단 한순간의 큰 실망 때문에 손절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사소한 잘못이 아니겠죠. 중대한 실수거나 아니면 여러 번 반복된 그런 잘못 때문에 이렇게 관계가 끊어지는 것일 겁니다. 그런 실망스러운 일이 벌어지고 나면 그간 쌓아놓은 게 아무리 많아도 한순간에 내 인생에서 아웃, 관계가 끊어질 수 있어요. 사울이 반복적인 잘못을 저지르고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다윗이 아주 중대한 실수를 저질러서 역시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질 뻔하였으나 다행히 다윗은 회개를 잘 했기 때문인지 하나님과 관계는 회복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 실수로 인해 잃은 게 많았어요. 오늘 다윗의 인생 최대의 실수, 밧세바를 범하고 그의 남편을 죽게 만드는 죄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문제는 다윗이 전장에 나가지 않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보다 앞에 있는 일 절 말씀에 보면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지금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었다라는 얘기는 다윗이 직접 나가서 싸웠어야 한다는 얘긴데 왜인지 다윗은 안 나갔어요. 에이, 전쟁 귀찮다 하면서 해이해진 겁니다. 그러다가 그 해이해진 게 도덕적 해이까지 번집니다. 옆 건물에 목욕하는 여인을 보고 나쁜 마음을 품게 되었어요. 결국 왕의 권력을 이용해서 그 여자를 범합니다. 그런데 뜻하지 않은 임신 소식을 듣게 됩니다. 어떡하지? 남편이 버젓이 있는 사람을 임신시켰다고 소문이 나면 안 되는데.
그래서 이제 자신의 범죄를 은폐하려고 갖은 수작을 부리는 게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다윗은 세 차례의 범죄 은폐 시도를 하는데요. 다윗이 죄성을 가지고 우리아에게 이러저러한 명령을 한 것을 보면 우리아 역시 다윗처럼 당연히 자기처럼 세상적인 사람일 것이다 라고 여기면서 했던 명령들입니다. 그러나 우리아는 다윗의 생각 외로 충성심이 가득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범죄를 은폐하려고 하였으나 매번 우리아의 충성으로 인해서 실패합니다. 이 시간 다윗이 어떻게 자신의 죄악을 숨기려고 했는지를 통해 인간이 어떻게 죄악에 노출되는지를 살펴볼 때 우리는 그것을 반면교사 삼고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죄악을 억제하고 하나님 주시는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첫 번째 시도로 쉬게 하였습니다. 다윗은 우리아로 하여금 쉬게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에 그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하니 우리아가 왕궁에서 나가매 왕의 음식물이 뒤따라가니라. 다윗은 우리아에게 발 씻고 쉬라고 지시합니다. 우리아로 하여금 육신을 내려놓고 편안함을 추구하게 하였어요. 이 말은 집에서 쉬면서 밧세바와 동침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야 이 밧세바의 임신이 다윗 자신으로 인한 임신이 아닌 것처럼 죄를 은폐할 수 있으니까요. 지금 다윗 자신이 쉬고 있으니까 범죄한 거 아닙니까? 육신의 편안함에 빠져 있으니 등 따시고 배부르니까 그 틈을 타서 죄악된 마음이 다윗에게 쏙 들어갔고 그래서 실수를 한 것인데, 그 실수 자신만 하고 있으면 안 되니까 남도 똑같이 하라고 부추기고 있습니다. 지금 전쟁에 충성하고 있는 우리아로 하여금 육신의 편안함을 추구하게 만들어서 그 역시 다윗처럼 해이해지게 만들려는 속셈입니다. 그래야 자신의 죄가 드러나지 않기 때문이에요. 다윗은 육신을 세상적인 편안함 가운데 내려놓으면서 죄를 짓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것이 드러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도 죄는 아니지만 긴장을 풀게 만들고 있어요. 그러다가 죄 짓게 만들려는 속셈입니다. 이렇게 세상적으로 편안하면 죄 짓기가 쉽습니다.
쉽게 말해 등 따시고 배부르면 죄 짓기 쉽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신명기 말씀에는 이에 대한 우려 섞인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팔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소유가 풍부해져서 세상적으로 편안할 때, 편안할 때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범죄하게 될까봐 걱정된다는 말씀입니다. 지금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어도, 지금은 잘 섬기고 있어도 세상적인 편안함에 의해 이렇게 교만이 싹 트면 어느덧 하나님이 필요 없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되면 안 되죠. 큰일 납니다. 그래서 특히 등 따시고 배부를 때 특히 하나님을 잊지 말라고 강조합니다. 우리도 편안할 때 특히 하나님을 잊지 않고 늘 하나님 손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사시대의 사이클을 보면 꼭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형통할 때 우상숭배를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인간이 범죄를 하면 징계를 받고, 징계를 받으면 그제서야 다시 정신을 차리고 그리고 부르짖고 회개하면 이제 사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데, 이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해 주시니까 좋은 시절을 보내게 되고요. 그 좋은 시절을 보내다 보면 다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숭배를 하게 됩니다. 풍요로워지면, 태평성대하면 아무래도 느슨해지기 마련이에요. 우리는 풍요로워도 느슨해지지 않도록 늘 하나님 손 꼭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들어서 좀 등 따시고 배불러지고 예전에 비해서 또 과학기술도 더 발달하는 바람에 세상이 좀 편해졌어요. 예전보다 편해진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들의 신앙생활도 예전 같지가 않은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교회가 마이너스 성장을 하고 있고요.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신앙도 많이 느슨해진 것 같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많이 느슨해진 것을 느끼지 않습니까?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은 풍요로움이 넘치더라도, 편하더라도, 세상적으로 안락이 있더라도 하나님에 대한 세상은 느슨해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손 꼭 붙잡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등 따시고 배부르지 말라는 말씀은 아니에요. 쉬지 말고 매일 매시간 일만 하고 놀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편하게 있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안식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쉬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안식일에 거룩히 예배하는 것, 이게 사실 영적인 진정한 평안함이거든요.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므로 늘 하나님 안에서 영적으로 평안해야 하는데, 그거 바로 오늘 주님의 날에 진정한 쉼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물론 오늘도 여기 교회까지 오시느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시고 수고가 많으셨죠. 교회에서 또 각종 봉사를 하시느라 육신이 쉬지 못하는 것 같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주님 안에 거하며 예배하는 이것은 진정한 쉼이 될 것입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무조건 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사실 쉬는 걸 잘 못해요. 성격상 휴일에 오전부터 아무 할 일이 없이 그냥 가만히 있는 거, 그런 거 저는 잘 못합니다. 금세 컴퓨터 앞에 앉아서 뭐라도 하게 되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때 깨닫습니다. 아, 쉬는 건, 휴식이라는 건 그냥 몸이 가만히 있는 게 쉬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걸 여유 있게 하는 게 쉬는 거구나. 나는 그렇구나. 뭐 저는 그래요. 그걸 느꼈는데, 그런데 주일에 예배하는 것도 같은 원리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예배도 하지 않는 게 진정 편안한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물은 가만히 있을 때가 가장 좋은 게 아닙니다. 고여있는 물은 썩어가게 마련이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예배를 통한 영적인 흐름이 끊이지 않는 것이 사실 진정한 쉼이 될 것입니다. 주님의 날에 여러분이 항상 만나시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을 여유롭게 이렇게 예배하며 만나는 게, 그게 진정한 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봉사하느라 번아웃되게 만드시지는 않으세요. 분명히 진정한 쉼 가운데로, 육적인 쉼 가운데로도 이끄실 것입니다. 바로 오늘도 여러분의 주일 성수함으로 인해 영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그리고 육신적으로 균형 잡힌 쉼이 가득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저 하늘나라 천국에 가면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게 되는 게 아닙니다. 거기는 진정으로 평안하고 쉼이 가득한 곳일 텐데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서 쉬는 게 아니에요. 거기서 우리는 늘 항상 찬양이라는 것을 할 거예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게 쉼의 완성이 아닙니다. 쉼의 완성은 하나님 찬양이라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배로 영적인 편안함을 추구하시기 바랍니다. 그저 세상만 생각하면서 세상적인 편안함에만 안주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함에 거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우리아가 쉼으로써, 육신적인 쉼만 쉼으로써 육신을 내려놓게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시도로 놀게 하였습니다. 다윗은 우리아로 하여금 놀게 하였어요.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에 다윗이 그를 불러서 그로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니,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였죠. 저녁 때 그가 나가서 그의 주의 부하들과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첫 번째 시도가 실패했어요. 다윗은 우리아가 자기처럼 좀 편안함을 추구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집에 있는 밧세바와 동침하기를 원했는데 우리아는 그러지 않았죠. 전시 상태에서 개인적인 휴식을 취하는 것도 잘못이거든요. 심지어 다윗은 왕으로서 지금 그런 잘못을 저지르고 있지만 우리아는 절대 그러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가서 쉬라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금 전쟁 중인데요. 빨리 전장으로 돌아가서 수습할 일만 머릿속에 가득합니다. 아마 왜 하필 지금 이때 왕이 나를 부른 거야 하면서 속으로는 답답해 했을 거예요. 우리아는 그저 나라에 충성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 안에 등 따시고 배부름이나 뭐 안목의 정욕 따위가 있지 않았어요. 안 되겠다. 다윗은 더 강한 시도를 합니다. 이번에는 술 마시며 놀게 하면서 향락에 빠지게 만듭니다. 다윗은 어떻게든 우리아가 밧세바와 하룻밤을 지내게 하는 게 주 목적이었어요. 지금 전쟁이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와 우리아가 얼마나 나라에 충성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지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개인적인 자신의 죄를 덮는 것만이 지금 다윗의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그게 드러나면 개인의 명예가 떨어질 게 뻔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나라의 중요한 전쟁 앞에서 개인적인 욕심을 부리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전쟁 장수를 하루 더 잡아두고 그 바쁜 전쟁 일정 중에 이박 삼일 동안이나 왕궁에 있게 만듭니다. 다윗은 지금 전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신의 개인이 더 중요해요. 그리고 그 방법이 자신이 빠져있는 세상적인 방법을 사용합니다. 다윗 자신이 전쟁 중에 향락에 빠져서 죄를 지은 거거든요. 우리아도 자신과 같을 줄 알았나 봅니다. 술을 좀 먹여서 좀 취하게 만들면 육신적인 쾌락에 빠지겠지. 그러면 자기 아내를 찾고 밤을 보내겠지. 다윗은 우리아로 하여금 정신을 내려놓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아는 다윗 같지 않았어요. 지금 다윗은 세상적인 즐거움에 빠져서 스스로도 죄를 찾고 또 다른 사람들도 똑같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겠지만 우리아는 그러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죄를 짓도록 유도하는 잘못을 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상적으로 즐거우면 죄 짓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지금 악한 영이 쫙 장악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좋은 것을 발견해야지 지금 세상의 흐름만 그냥 따라가다 보면 그 즐거움이 죄와 연결되기가 쉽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세상 즐거움에만 푹 빠져서 죄와 연결되지는 않기를 바랍니다. 욥기의 첫 부분에 보면 욥이 얼마나 세상적인 즐거움을 경계했었는지가 잘 나타납니다. 욥의 자녀들이 생일 때마다 돌아가면서 잔치를 즐겼습니다. 그때마다 욥이 그들을 모아놓고 성결의 기도를 합니다. 욥기 일 장 오 절에 보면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혹시 세상 안에서 노느라고 타락하여 하나님을 욕되게 하지 않을까 하여 대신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장면입니다.
그런 욥의 성실한 태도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 그 아들들은 잔치하다가 죽게 되죠. 욥에게는 엄청난 시험의 고통이었지만 아들들에게는 죄짓다가 벌받은 형국입니다. 욥이 그렇게 걱정하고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들들은 계속 세상적인 잔치를 하고 있었고요. 그러다가 하나님을 욕되게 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세상적으로 즐거우면 죄 짓기 쉽다는 말씀입니다. 세상적으로 즐거운 건 좋은데 그때마다 하나님을 꼭 생각하면서 거기만 푹 빠지다가 죄까지 빠지지는 않기를 바랍니다. 세상에는 정말 놀 게 많습니다. 현대로 오면서 이 노는 가짓수가, 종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서 요즘은 어떻게 보면 정말 즐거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예전에 없던 즐거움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 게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세상 다 보내버리는 즐거움도 많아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옛날 사람들보다 그만큼 다양하게 행복합니까? 진짜 우리가 느끼는 행복이 즐거움의 다양성처럼 행복도 다양하게 많이 행복하지는 않을 겁니다. 오히려 세상 것을 즐기다가 더 피폐해질 가능성이 더 커집니다. 이렇게 세상적인 즐거움은 완벽한 즐거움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반면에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완벽한 즐거움이 있는데 바로 영적인 즐거움이 완벽한 즐거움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그리고 주님의 응답을 받는 것이 진정한 즐거움이에요. 그 즐거움이 여러분에게 응답으로 가득 주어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시죠? 사랑하는 사람과의 데이트는 항상 즐겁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응답받는 게 즐거워야 그게 진짜 사랑이에요. 연인, 친구, 부부, 자녀와 함께하는 시간 얼마나 즐겁습니까? 마찬가지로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과의 기도 데이트에도 진정한 즐거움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 즐거움을 늘 느끼시면서 영적으로 노는 영적인 즐거움이 가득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놀라우신 주님의 섭리를 발견하는 것에서 진정한 즐거움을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영적인 즐거움이 영원한 천국의 즐거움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 안 하고 몇 시간 또는 며칠 동안 하나님 생각 전혀 안 하고 살지는 않으십니까? 세상 안에서 즐겁게 놀면서도 늘 마음속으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좋습니다. 생활 중에도 눈 뜨고 걸어가면서도 하나님 오늘도 함께하여 주세요, 이 한마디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한마디 하는 것만 해도 하나님 느끼는 게 되는 겁니다.
얼마든지 마음속으로 기도할 수 있어요. 또 좋은 게 있으면 사소한 거라도 어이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렇게 항상 하나님 의식하면서 깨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삶, 늘 하나님과 대화하는 삶이 완성되는 게 바로 저 하늘에서의 천국의 삶입니다. 여기서부터 연습을 해야 해요. 그리고 그 자체가 진정한 기쁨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기도로 영적인 즐거움을 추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좋은 것들에 늘 감사하면서 영적인 즐거움이 가득한 하나님 나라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우리아가 자기처럼 놀면서 정신을 내려놓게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시도로 죽게 하였습니다. 다윗은 우리아로 하여금 죽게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보다 뒤에 보면 십오 절 말씀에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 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다윗은 우리아가 죽게 하였어요. 살인교사죄 아닙니까? 이 편지에 이렇게 명실되어 있습니다. 죽게 하라. 쉬라고 해도 안 쉬고 즐기라고 해도 안 즐기니까 그럼 가서 일해 하면서 전장 최전방으로 보내는데 우리아는 또 그 말에 또 충성을 합니다. 그게 다윗 자신의 의도를 어떻게 해서든 이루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모략이었어요. 전장에서 죽게 만들면 이제 그 남겨진 아내를 위로하면서 자기가 그 아내를 이제 받게 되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일이 풀리게 되는 거죠. 자신의 죄를 덮기 위해서 이런 아주 극단적인 방법까지 서슴지 않는 아주 파렴치한 죄를 저지른 것입니다. 이거 요즘 현대사회 같으면 다 수사해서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이라도 해야 할 중대한 범죄예요. 그 편지, 요압에게 쓴 그 편지가 중요한 증거물, 물증이 될 것이고요. 하나님에게뿐만 아니라 사회에서도 완전히 매장당할 상황인 것입니다. 어떻게 일부러 전장에 나가서 죽게 만들라라는 걸 편지로 쓰면서 명령을 합니까? 다윗은 요즘 시대에 태어나지 않은 게 다행인 줄 알아야 해요. 요즘 같았으면은 다 걸리고 그랬을 텐데 옛날에는 그렇게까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왜 이렇게까지 했습니까? 사람을 의식했기 때문입니다. 사람만 의식했기 때문이에요. 자신이 저지른 간음죄를 사람들이 알게 되는 게 두려워서 그것만 의식하면서 자신의 명예가 실추될까봐 더 큰 죄로 덮은 것인데, 이렇게 세상 눈치만 보면 죄 짓기가 쉽습니다. 특히 죄를 더 큰 죄로 덮으려는 유혹에 노출되기 마련이에요. 세상만 생각하지 말고 다 보시는 하나님을 의식하시기 바랍니다. 요즘도 많은 범죄자들이 피해자를 죽입니다. 피해자를 죽일 때 죽이는 이유 중에 하나는 증거를 없애기 위해서입니다. 피해 당사자가 저 사람이 나를 때렸어요 라고 할 수 있으니까 그 증언을 하지 못하게 아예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시체를 숨겨버립니다. 증거를 없애려고. 하지만 요즘 시대 그거 웬만해서는 다 걸리죠. 다 씨씨티비가 다 보고 있고 또 흔적이 남아서 수사망에 걸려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다윗이 피해 당사자를 죽였어요. 이제 아무도 모를 것 같습니다. 이제 밧세바랑 둘만의 비밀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 보셨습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징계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심을 늘 우리도 의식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세요. 그 하나님을 의식해야지 죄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나쁜 짓은 사울이 했던 짓이거든요. 다윗에게 딸을 주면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포피 백 개를 베어와라. 그러면 딸을 너에게 주겠다. 사위 삼아 주겠다. 이거 다윗더러 전쟁에서 죽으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다윗이 우리아더러 전쟁에서 죽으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고 시도했던 방법을 그대로 배워서 지금 우리아에게 쓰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사울이 했던 것만은 따라하지 말았어야죠. 그 사울을 따라합니다. 세상 눈치를 보는 것도 사울의 특징이었어요. 사무엘에게 잘못을 시인하면서 제대로 된 회개는 하지 않고 그저 백성들의 앞에서 나를 높여주시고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라고 사울이 말했죠. 사울은 죄를 짓고도 계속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보일지에만 신경 쓰고 그것만 중요하게 여겼었는데 지금 다윗도 똑같아요. 사람들 앞에서 흠없는 사람으로 보이는 것만 중요합니다.
다윗은 이렇게 세상 사람들만 의식하다가 자신의 원수 같았던 사울이 했던 잘못도 똑같이 따라하면서 죄를 짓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사람보다 하나님을 의식해야 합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다 보면 뭔가 잘 포장해야 하고 감추어야 하고 그러면서 죄를 짓게 됩니다. 그러는 중에 자기를 높이면서 교만하게 되고요. 반면에 하나님께 잘 보이는 방법은 포장이 아니라 나를 더 벗겨내고 드러내고 회개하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께 잘 보이는 거예요. 겸손이 낮아지게 되고요. 하나님께 잘 보이려고 하다 보니 죄도 억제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잘 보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사람을 더 의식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더 의식하십니까? 우리는 기본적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전제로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 늘 느끼시면서 의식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보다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 주시는 무한한 은혜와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윗의 실수, 다윗의 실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눴습니다. 다윗은 우리아로 하여금 쉬게 하였습니다. 육적인 휴식뿐만 아니라 예배를 통한 영적인 편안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우리아로 하여금 놀게 하였습니다. 육적인 즐거움뿐만 아니라 기도를 통한 영적인 즐거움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우리아로 하여금 죽게 하였습니다. 사람보다 하나님을 의식하여 죄를 멀리하는, 그리하여 하나님 주시는 기쁨과 의와 평강이 가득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